고르고 골랐습니다. 정말 단점까지도 솔직하게 한번
이렇게 흔들어도 안 떨어질 정도로. 그게 열전도율이 높아서 그런 거거든요. 훨씬 더 잘 올라간다는 느낌. 그런 수분 세럼이랑은 제형이 달라요. 저는 화잘먹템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건성 피부한테 조금 더 추천을 드려요. 가장 스킨케어스럽게 발립니다. 이런? 어머, 발색도 엄청 미쳤어요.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유진입니다. 네 여러분, 3월 올영 세일 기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많은 브랜드에서 저한테 선물도 주시고 또 제가 너무 궁금해서 내돈내산한 제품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3개월 동안 무려 이만큼의 제품, 이 중에서도 제가 고르고 골랐습니다. 새로 나온 신제품부터 제가 평소에 정말 잘 써서 이번 올영 세일 때도 쟁여둘 찐유진템까지 포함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모든 제품이 장점만 있진 않아요. 단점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단점까지도 솔직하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Go go!
먼저 첫 번째 패드입니다. 제가 패드에 정말 진심인 사람으로서 패드 정말 여러 개 써봤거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와, 이거 물건 찾았다 싶은 그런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에스트라의 에이시카 365 쿨링 진정 패드 pH 4.5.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 첫 영상 Get Ready With Me에서 기존 제품 굉장히 잘 쓰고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기존 제품 굉장히 좋긴 했지만 밀착력이 조금 떨어지는 아쉬움이 좀 있긴 했었거든요. 이번에 이 패드 제품이 대폭 바뀌었어요. 보시면 이거 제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laughs> 얼마 안 남았는데 이렇게 아주 얇고 약간 이런 초록색 느낌의 패드로 바뀌었거든요. 열어보면 내용물이 굉장히 낭낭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제품의 장점은 뭐냐면 기존보다 훨씬 더 밀착력이 좋아요. 이렇게 흔들어도 안 떨어질 정도로. 그리고 이 제품 진짜 시원합니다. 여러분 사실 예민해지면은 피부에 울긋불긋하면서 열감 있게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화장 무조건 뜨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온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해요. 기존에 제가 이렇게 열감이 있어가지고 화장 전에 응급처치로 패드를 붙여줬던 제품이 셀퓨전씨의 제품이었는데요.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시원하기는 하지만 그 안에 멘톨과 유사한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예민하면은 좀 자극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멘톨 관련된 성분 전혀 없이 여러분 왜 옥이나 그 대리석 같은데 그냥 만져보고 앉아보면 되게 시원하잖아요. 그게 열전도율이 높아서 그런 거거든요. 여기에 빙옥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빙옥 성분이 열전도율이 굉장히 높아서 이렇게 피부에 붙여줬을 때 굉장히 시원하게 느끼게끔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민할 때도 얼마든지 사용해줄 수 있는 그런 패드 제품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진짜 강력 찐 추천해주고 싶어서 첫 번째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기존에 에이시카 패드 썼던 분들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즘 막 4월에 폭염이 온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날이 점점 더워지고 피부의 열감이 오르고 예민해졌을 때 이 제품 쓰면은 굉장히 잘 가라앉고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 패드 제품을 썼을 때 제가 메이크업 제품이 훨씬 더 잘 올라간다는 느낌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올영 세일 때 여러분 이 제품 꼭 한번 쟁여둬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네, 그 다음 두 번째 세럼입니다. 세럼은 바로 요 VT의 PDRN 에센스 100 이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겟레디위드미 영상에서도 최근에 선물로 받아본 제품인데 괜찮은 것 같다, 화장 잘 먹게 해줄 것 같다 라고 소개해드린 제품인 이 제품 아니나 다를까 그 영상 이후로 1월에 올영 들어가 보니까 화잘먹템으로 소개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형감 잠깐 보여드리면요. 요렇게 아주 하얀 흐르는 이런 액상 제형입니다. 네, 이 제형은 기존의 그런 수분 세럼이랑은 제형이 달라요. 기존 수분 세럼 같은 경우에는 수용성 여러 보습 성분에다가 점증제로 점증을 약간 시켜놓은 그런 약간 반투명한 제형인데 반해서 요거는 완전 하얀 유액 제형이에요. 제가 전성분을 좀 들여다보니까 가벼운 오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피부에 발랐을 때 굉장히 매끄럽게 잘 펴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은은한 광도 나고 또 많이 바르지 않아도 보습이 좀 충분하게 돼서 저는 아침마다 이제 메이크업 전에 이 제품 굉장히 잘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이라면 여기 요렇게 자꾸 이제 제품이 묻어나와요. 그래서 요게 조금 한 가지 단점인데요. 사실 뭐 PDRN 요즘 성분 되게 많이 유행하잖아요. PDRN으로 인한 효과를 좀 느끼기보다는 저는 아침에 발라주는 화잘먹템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했지만 제가 아직도 떨어지면 구매하는 바로 이 제품은요. 에스트라의 리제덤 365 모공 탄력 캡슐 세럼. 제품의 장점에 대해서는 이 영상에서 확인을 해주시고요. 제가 피부 관리할 때 꼭 나이트 루틴으로 가져가는 그런 아이템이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다음날 좀 달라지는 피부 경험할 수 있고요. 또 이 제품 사용감도 좋고 또 보습감도 굉장히 좋아서 저는 보습과 그리고 저의 이 안티에이징까지 책임지는 아이템으로서 꼭 저녁에 사용해줍니다. 네, 그 다음은 크림입니다. 그 전에 제가 소화라수 크림 굉장히 소개를 많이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좀 다른 제품 들고 와봤습니다. 바로 로우캐스트의 베리어 리커버리 크림. 이 제품 경우에는 민감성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를 했고 피부 가려움 개선 효과도 이제 입증이 됐다고 해요. 어쨌든 이 제품 제가 선물 받아서 써봤는데 사실 이 같은 라인이라도 모든 제품이 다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너무 죄송하게도 주셨던 에센스는 저랑 안 맞았어요. 그랬는데 이 크림 제가 발라보니까 그 다음날 세안할 때 피부가 보들보들해지는 겁니다. 굉장히 순하고 또 많이 발라줘도 간질간질 거리지 않고 다음날 부담스럽지 않게 굉장히 촉촉하다라는 느낌 많이 받았습니다. 이 제품 한번 발라볼게요. 보시면 이런 무난한 제형이거든요. 너무 꾸덕거리는 크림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바르기도 굉장히 좋아요. 잘 펴발리고요. 그리고 보습감이 무엇보다 좋습니다. 건성 피부한테 조금 더 추천을 드려요. 이 제품 전성분을 보니까 글리세린과 스쿠알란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던데 제가 그 두 가지 성분이 좀 잘 받는 피부거든요. 건성이신 분들, 좀 내 피부가 민감하다 싶은 분들도 추천드립니다. 아참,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조금 향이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제가 바를 때도 아, 향만 개선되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향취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주의해서 구매해주세요. 그 다음은 요 퍼셀 크림입니다. 요 크림 같은 경우에는 지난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좀 전에 그 로우캐스트 크림보다 훨씬 더 잘 발려요. 그리고 보습감도 중상 이상 되고 또 발랐을 때 끈적이지 않고 굉장히 굉장히 보들보들해집니다. 그래서 아침에 좀 과하지 않게 보습 효과를 주고 싶다 또는 좀 약간 수부지 피부, 지성인 피부분들께 골고루 추천드립니다. 네, 그 다음은 선크림입니다. 이제 일조량도 더 많아지고 여러분들 선크림 꼭꼭 발라주셔야 되는데요. 바로 아이오페의 UV쉴드 선 앰플입니다. 제가 회사 동료가 추천을 해줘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이렇게 선 앰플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렇게 스포이드 용기고 비교적 이렇게 흐르는 타입의 이런 제형이에요. 진짜 제가 발라봤던 모든 선크림 중에서 가장 스킨케어스럽게 발립니다. 엄청 잘 발려요. 그래서 이 제품 바르고 그 위에 메이크업 얹잖아요? 그러면 훨씬 덜 텁텁해 보이게 발린다고 해야 되나? 제가 항상 고민이 뭐냐면 제 피부는 엄청 건성이에요. 그래서 기초 충분하게 해줘야 돼서 크림까지 듬뿍 발라줘야 되는 피부거든요. 그런데 또 굉장히 얇은 피부여가지고 메이크업 제품을 얇게 얹어줘야 돼요. 그런데 기초가 두꺼우면은 그 메이크업 제품을 아무리 얇게 얹어도 두껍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이 선앰플 같은 경우에는 진짜 피부에 얇게 발려가지고 그 위에 메이크업 제품 얹잖아요. 그럼 평소보다 훨씬 더 내 피부에 뭔가 얇게 올라갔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메이크업이 저는 훨씬 더 지속력도 좋아지더라고요. 꼭 굳이 단점을 뽑자면 이렇게 계속 앰플이니까 스포이드로 양 조절을 해야 되잖아요. 보통의 다른 선크림은 그냥 튜브 타입 쭉 짜가지고 한 번에 양 조절하기 쉬운데 세 번 정도 이렇게 떨어뜨려가지고 발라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던 제품입니다. 이렇게 피부에 잘 발리고 점도가 낮은 제품의 경우엔 튜브에 넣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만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또 얇게 발리기 때문에 이 제품 요즘 아주 아주 잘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요, 립 제품입니다. 바로 에스트라의 꾸띠르 립 틴트 글레이즈입니다. 저는 이 로사 제품도 추천드리고 이 볼드베리 제품 <laughs> 그리고 체리 소르베까지 추천드릴게요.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은 이 체리 소르베 색상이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발색도 되게 잘 되고요. 사실 글로시한 제품들이 좀 입술에 부담스럽게 느껴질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은은한 광채가 나고 그리고 발색이 무엇보다도 한 번 발라도 잘 돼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제가 이렇게 세 가지나 샀는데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추천드리고 저는 약간 이런 겨울cool 느낌도 되게 좋아해서 약간 쿨 톤 재질의 분들이시라면은 이 제품 추천드리고 또 웜 쿨 가리지 않고 쓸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로사 제품이에요. 보여드리면요. 이런 색상입니다. 어머, 발색도 엄청 좋아. 착색도 잘 되고 발색도 잘 되고 그리고 글로시함도 잃지 않은 이 제품 한번 여러분 구매하시길 추천드릴게요. 네, 그 다음은요. 바로 아이섀도우 제품입니다. 바로 루미르의 라이트 온 아이즈 섀도우 팔레트인데요. 저는 01번 스프링 모닝 제품 가지고 있어요. 이 제품 요즘 굉장히 핫하잖아요, 여러분. 근데 제가 이거 진짜 출시되자마자 공식 홈페이지에서 샀거든요. 제가 쿨 톤 섀도우를 너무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한 번씩 웜하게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있단 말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코랄 착장을 하고 이 섀도우를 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봤었는데요. 이 섀도우의 장점은 뭐냐면 약간 이 보이는 대로 발색이 굉장히 잘 되고 그리고 이 펄들이 고급짐이 미쳤어요. 너무 좋아요. 이 제품 한번 발색을 해볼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색상이 진짜 고급지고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진짜 이 팔레트 색상 거의 다 활용했거든요. 어쨌든 너무 예뻐가지고 이 섀도우는 입문자분들께도 추천드리고 또 내가 섀도우 좀 펄 굉장히 좋아한다 라고 하는 분들께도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신상 섀도우도 바로 올리브영에서 주문을 해놨거든요. 나중에 그 섀도우를 가지고도 Get Ready With Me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루미르에서 많은 섀도우를 앞으로 많이 내줬으면 좋겠어요. 전 다 구매할 겁니다. 네, 그 외에도 제가 꾸준히 쓰고 있어서 쟁여두는 아이템 퀵하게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립앤아이 리무버로는요, 일리윤의 프레시 모이스처 립앤아이 리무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 지금 거의 다 써갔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미 한 통 더 쟁여놨는데 이 제품 굉장히 무난하고 가성비도 좋으면서도 또 메이크업 클렌징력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굉장히 무난해서 저는 쟁여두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 욕실템, 제가 샤워하고 나면은 요거 다 바르고 나오는데 일리윤의 세라마이드 아토 로션. 이 제품 제가 대용량으로 사가지고 그냥 펌핑해가지고 온몸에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로션 아마 아는 분들도 많을 텐데 제품 끈적이지도 않고 보습 효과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도 되게 잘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온가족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마스크팩. 제가 마스크팩 올리브영의 랭킹 1위부터 10위까지 다 구매해서 써봤거든요, 최근에. 근데 이 제품이 전 제일 좋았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시원하고 진정 효과가 탁월해요. 그런데 대신에 향이 있거든요. 근데 이 향을 저는 좀 좋아하는 향이고 제 피부에 자극이 없어서 잘 사용하지만 향에 좀 호불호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해서 구매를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그동안 정말 잘 써왔던 신상템, 그리고 찐유진이 정말 좋아하는 찐 추천템까지 소개를 드렸는데요. 다가오는 올리브영 세일 때 이 영상 참고하셔서 득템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